포항과 강원도 삼척을 잇는 동해선 철도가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연말 운행을 시작하면 경북 동해안 관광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이란 기대가 나옵니다. 구동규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동해선 전철화 사업으로 임시 폐쇄된 장사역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십이월 동해선이 개통되면 다시 활력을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부터 강릉까지 이어지는 동해선의 포항과 삼척 구간이 오는 십이월 개통합니다. 국가철도공단은 현재 시설물 검증 시험에 돌입해 철도 안전을 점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큰 문제가 없으면 십이월 본격적인 운행에 들어갑니다.
시설물 검증 시험이 끝나고 나서 또 다시 이제 종합 시운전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열차가 이제 또 실제 열차를 운행을 해봐야 됩니다. 그걸 거쳐서 이상이 없으면은 시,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날 개통을 할 예정이죠.
국토교통부는 포항 삼척 백육십육 점 삼 킬로미터와 기존 삼척 동해 육 점 오 킬로미터를 전철화해 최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의 급행열차와 완행열차를 우선 투입합니다. 울진과 포항 등 동해안 지자체는 동해선 개통이 지역 관광 활성화에 호재가 될 것으로 보고 다양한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주차장 확충에도 나섰습니다.
직행버스 탈락하면 엄청 많이 들잖아요. 음. 그런데 그 가는 그 편도 요금만 하면 요 왕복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동해선 전철을 타면 포항 울진 삼십오 분, 포항 삼척은 오십오 분 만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기차 운행 횟수와 시간 등은 철도 개통이 임박해서야 확정될 전망입니다. 위로는 강릉, 아래로는 부산까지 연결되는 동해선. 그야말로 새로운 동해안 시대가 개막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HCN 뉴스 구동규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